안녕하십니까. 박훈탁TV입니다. 미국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에 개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것은 무엇보다도 단일 명령체계가 없는 헤즈볼라의 도발 가능성 때문입니다. 게다가 백악관이 경기 침체가 들어올 2024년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전쟁이 필요합니다. 지배 세력의 끊임없는 이윤 추구를 위해서도 전쟁이 필요합니다. 푸틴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의 종식을 위한 중재안을 제시했습니다. 방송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제 방송에는 광고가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들어와도 단가가 낮은 광고만 들어옵니다. 여기 후원 계좌 있습니다. 자율 구독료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이 매우 빠르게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현재 가자지구의 연료, 식량, 물을 봉쇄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모든 하마스 구성원을 파괴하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헤즈볼라가 두 번째 전선을 열었다는 거짓 경보가 발생해서 북부 이스라엘에 더 많은 혼란이 촉발되었습니다. 그것이 사실은 아니었지만 이스라엘은 이미 남부 레바논과 시리아 민병대와 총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상전이 시작되면 곧 지역적 확대도 일어날 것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세자 모하마드 빈 살만이 라이시 이란 대통령과 45분 통화에서 이스라엘에 대항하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위한 공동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전직 CIA 대테러 분석가는 미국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에 직접 개입할 가능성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높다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은 2014년 이후 처음으로 지상 침공이 서막이 될 가능성이 있는 공습으로, 그리고 며칠 동안 가자지구에 대한 파괴적인 공격으로 최소한 1,100명의 민간인과 하마스 전사를 살해했습니다. 바이든이 아직 참전을 위해서 군대를 파견하지 않았지만 미국이 중동에서 전쟁을 하게 될 가능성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높다고 싱크탱크 디펜스 프라이오리티스의 연구원 마이클 디미노가 말했습니다. 그는 여러 지역 위기 동안 CIA에서 대테러 분석가로 일했습니다. 디미노는 일단 사고나 계산착오로 상자가 열리면 쉽게 닫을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나는 이 정부가 여러 가지 이유로 새로운 중동의 열전에 말려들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때때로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는 것을 막는 것은 의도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그가 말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일어날 수 있는 수많은 변수를 놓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미국이 더 깊은 갈등을 피하겠다는 의도를 밝혔거나 헤즈볼라가 국경 너머로 군대를 투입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오산, 누락된 정보, 현장 사건으로 인한 무력 충돌을 배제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는 헤즈볼라와 같은 그룹이 단일한 명령 체계를 가진 단일한 조직이 아니라는 겁니다.
헤즈볼라의 불량 세포가 중앙이 아니라 로컬 명령 및 제어 노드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상당한 추가 전선 개방이 미국의 개입 근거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고 헤즈볼라 고위 지도부가 이스라엘의 이러한 우선순위를 이해하고 있다는 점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의 escalation 확률은 매우 높습니다. 디미노는 미국이 파트너와 동맹국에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이 시험대에 오르자마자 정책 결정자들은 미국의 신뢰나 억제 능력을 잃지 않기 위해서 대응을 해야 한다고 느끼는 상황에 들어가게 된다고 말합니다. 만일 미국이 이스라엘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겠다고 약속하고 헤즈볼라가 군대를 투입하기로 결정하고 실제로 그렇게 할 경우 미국은 공격을 시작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레바논 상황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 시점에서 이라크와 시리아에 주둔한 미군이 당연히 그 지역 시아파 민병대의 표적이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이 미국에게 이들을 지원하는 이란에 대한 조치를 취하라고 압력을 가할 것입니다. 지난 몇 차례 이란과의 갈등이 고조되는 동안 정부에서 일한 디미노는 미국이 중동에서 새로운 종류의 위기 상황에 매우 가까워졌다고 말합니다. 디미노는 그러한 결정이 얼마나 빨리 내려져야 하는지 그리고 정책 입안자들이 많은 사항을 고려할 시간이 얼마나 적은지를 볼 때 최소한의 위험일지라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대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백악관은 전쟁 개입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백악관이 휴전이나 긴장 완화 요구를 노골적으로 피했고 심지어 트위터에 올라온 그러한 취지의 성명도 삭제해버렸습니다. 선거가 있는 해에 recession이 발생하면 집권 세력이 선거에 실패할 확률이 90% 이상입니다. 백악관은 2024년 총선 승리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전쟁이 필요합니다. recession이 발생할 가능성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 참여자들이 연말 이전에 또 다른 금리 인상 가능성이 30%에서 40%로 높아졌다고 시사했는데 <clears throat> 최근 발표된 FOMC 회의록에 따르면 대다수 유권자들이 올해 또 한 번의 금리 인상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연준의 추가 금리 인상은 분명히 연착륙 가능성을 더욱 희박하게 만들 것입니다. 라보뱅크의 경기 예측 전문가 필립 머레이는 recession이 올해 마지막 분기에 시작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백악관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에 개입할 가능성을 높일 것입니다. 미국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에 개입하게 되면 전쟁이 곧 끝날까요? 조지 오웰이 소설 1984에서 전쟁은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다. 전쟁은 계속 하려고 하는 것이다. 위계 질서를 갖춘 사회는 가난과 무지 위에서만 가능하다. 원칙적으로 전쟁은 항상 사회를 기아 직전으로 몰아가려고 기획된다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에서 누구도 승리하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느 누구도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바이든은 이미 이스라엘에 제공한 수십억 달러에 더해서 80억 달러를 이스라엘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리아 전쟁에서는 누구도 이길 수 없습니다. 리비아 내전에서는 누구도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식을 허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은 화약통에 다시 불을 붙일 필요가 있을 때까지 미루고 있습니다. Deep State는 주류 언론, 양쪽 정치인, 소셜미디어 대기업, 월스트리트의 선전력을 이용해서 이윤이 계속 그들의 금고에 흘러가도록 분노, 불만, 증오를 계속 악화시킵니다. 대중은 교육으로 위장된 학교의 세뇌에 의해서 바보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들의 감정을 잡아먹는 정교한 기술을 통해서 새로운 전쟁을 지지하도록 조종됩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군주들이 새로운 전쟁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미사일이 중동을 가로질러 날아가기 시작하면 세계는 한쪽 편을 들 수밖에 없게 될 것이고 그러면 모든 지옥문이 열릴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전쟁광들이 그들의 계획을 시작하도록 허용한다면 아마겟돈은 분명히 가능한 결과입니다. 푸틴이 아마겟돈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갈등은 유엔의 결의안 준수, 즉 팔레스타인 독립국가 창설을 통해서만 해결될 수 있다는 러시아의 입장을 거듭 밝혔습니다. 푸틴은 모스크바가 아랍 국가 및 이스라엘과의 긴밀한 관계를 활용해서 분쟁을 중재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제 서방 전쟁광들이 끝없는 전쟁으로 대중의 생명을 희생시키면서 막대한 이윤을 가져가는 사악한 역사를 끝내야 합니다. 지금은 러시아의 새로운 리더십을 기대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